자, 677번 문제. 자, 이 문제 키포인트는 근의 정의입니다. 근의 정의. 자, 여러분들 그 근과계수관계에서 두 근의 합, 뭐 세 근의 합, 세 근의 곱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일 중요한 것은 근이 주어지면 대입하면 참되는 사실을 이용해서 고난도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된다. 근의 정의가 제일 중요하다. 고난도 문제는 웬만하면 근의 정의 문제예요. 그래서 방정식 x4차, x3차, x제곱 빼기 4는 0에 네 근이 a, b, c, d라는 거죠. <clears throat> 이때 다항식 px가 x6차, x5차, x4차, 4x의 제곱 맞죠? 빼기 x에 대하여 이거 일때 이렇게 할게요. 이거 일때 PA, PB, PC, PD 구하라. 자, 이렇게 물어봤죠. 여러분 이 문제가 어렵죠? 왜 그런지 아세요? 이게 어렵잖아요. 그쵸? 왜 그런지 아세요? 선생님 안 들어서 그래요. <laughs> 엄청나게 쉬운 거예요. 아주 쉽고 뭐 아주 그냥 뭐 센수학의 시스템 문제? 아이구야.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는데 유튜브는 아무나 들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건 짜증나요. 아무나 들으면 우리 학원 애들만 들어야 되는데 이거 진짜 쉬운 거예요. 키포인트 근의 정의. 그 오메가에서도 근의 정의가 중요하잖아요. 그래 안 그래요? 오메가 집어넣어서 그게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항을 해서 풀어라. 엄청나게 중요한 사실. 똑같습니다. 알겠어요? 네. 넣으세요. 일단은 넣으면요. 딱 하나만 적을게요. 근이니까 A만 넣어볼게요. A의 4차, A의 3차, A의 제곱 빼기 4가 0이에요. 자, 여기 PA만 볼게요. PA만. PA는 A의 6차, A의 5차, A의 4차, 4A의 제곱 빼기 A죠. <clears throat> 됐어, 안 됐어요? 느낌 확 오지 않냐? 선생님, 이거 6차인데요? 에이, 왜 그래? 초등학교 때 배웠죠. 양 좌변 우변 똑같은 거 곱해도 성립하잖아. 나 같으면 2차 곱하겠다. 이항을 해도 되는데 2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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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차 곱하면 6차, 5차, 4차, 2차, 6차, 5차, 4차, 2차. 깡그리 0이에요. 여기까지 0이에요. 0, 0, 0, 0. A 제곱 곱해요. 6차.
이 정도 센스는 있어야죠. 이거 엄청 쉬운 거예요. 우변 0. 그래서 0. 뭐만 남아요? 마이너스 A만 남죠. 그럼 얘는 마이너스 B겠죠. 똑같아요. 어? 마이너스 C겠죠. 마이너스 D예요. 결국은 여러분들이 구하고 싶은 그 식은 주어진 식, 준식, 준식이 오빠 삼겹살 사줘. 주어진 식입니다. 뭐가 되죠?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B, 마 C, 마 D. 이거 구하는 거 아닙니까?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. 뭡니까? 네 근의 합이잖아요. 여기서 하면 되죠. 됐어요? 1이네 1. 이게 1이잖아. 정답은 얼마? 마이너스 1. 아무 의미도 없는 문제. 아, 그러니까 아무 의미는 있는데 의미는 아주 중요하죠. 근해성인데 뭡니까? 그래 뭐야? 아주 뭐 복잡하고 뭐 아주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. 정말 간단하고 원리만 알면 뭐 그냥 뭐 알겠죠? 그렇게 푸는 거예요. 이해되셨나요? 키포인트 이해돼요? 되나 안 되나? 되죠?